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블로거인데요.
네. 그럼 반치수 커진다 생각하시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플만입니다. <laughs> 오늘도 제 이 볼은 땡땡하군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볼에 살이 많은 거야. <laughs> 어, 저 지금 운동 가요. 제가 평상시에 왼손 운동 좋아하고 기구 운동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가는 헬스장에 어, 운동 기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트레이너 선생님이 운동 기구 사용법 조금 알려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운동 사용법 알고 그리고 운동 좀 하고 올게요. 어제 딸 제이가 귀국했잖아요. 어, 딸 제이도 이 근처 호수공원에 어, 운동 간대요. 러닝 하겠대요. <laughs> 호주에서도 러닝을 자주 하나 봐요. 그러고 보면 저희 가족은 다 운동을 좋아해요. 어, 남편도 볼링 매니아거든요. 볼링 잘 쳐요. <laughs> 어, 체구는 작아도 아주 다부지게 운동 잘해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 어떤 계획들을 세우고 계신가요? 오늘 일주일의 시작 월요일 화이팅 하세요.
어느 정도의 내가 그런 근육을 보게 되면 근육에 내가 훈련시켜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여덟, 아홉, 열.
그냥 이러고 있으면 저를 오래 쓰면은 근육이 피로도가 엄청나니까 땡땡 근육으로 막 진짜 막 못 버티겠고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근육에서 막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무릎을 너무 벌어주시면 안 돼요.
지방이 올라오는 왼손으로 운동을 할 때
걷기 여섯, 천천히 일곱, 조금 내려볼게요.
근육을 합성을 근육을 유지할 되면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지방을
하나, 그대로 up. 여덟, 여덟 두 바퀴만 내려갈 거예요. 버티면서 아홉, 호.
근데 이제 근육은 항상 하게 된다고 한다면 원하시는 그런
자, 열 개. Up. 하나, 다섯 개만 더.
우리가
버텼다가 둘, 천천히 일어날게요.
그 안에 유지할
들어서 무릎 다 풀게요.
한번 한번 해봐요.
셋, 넷, 좋아요. 지금 좋아요. 다섯, 후, 여섯, 버티고, 일곱. 어, 성인이 돼서 이제 클러빙을 하는 건 원래
여러분 왔어.
아, 잠깐만 웃겼다. 아이. 엄마, 엄마 운전하는데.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옷 꼈어?
어, 내가 들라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엄마랑 밥을 먹으러 갑니다.
재희야, 엄마 운전하는 동안 재희가 좀 썰 좀 풀어봐. 운동한 썰.
오늘은 한국에서 day one인데요. 저는 아침부터 오늘 열 시, 열 시 반까지 완전 푹 잠을 자고 사 킬로미터를 뛰고 왔습니다. 제가 요새 러닝에 빠졌는데 그 한국 가을에 꼭 러닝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소원 성취를 했어. 이제 가을인가 아직?
어, 겨울이, 응, 뭐, 뭐 그런.
겨울인가? 가을 끝자락? 겨울 초? 네, 가을이라고 칠 수 있지. 아직 단풍이 붙어 있습니다. 그럼 가을이죠, 여러분. <laughs>
어, 가을이야. <laughs>
그래서 지금 운동을 열심히 하고 지금 거의 한 시 반이 다 됐는데 이제서 첫 끼를 먹으러 갑니다.
맞아.
저희 엄마도 운동을 끝내고 오셨대요.
<laughs> 뭐, 재희야, 뭐야?
어머나, 미모 보세요.
엄마 지금 얼굴 시뻘, 왜 시뻘겋게 보여?
어머.
시꺼멓게니, 시뻘겋게니?
<laughs> 어머, 저게 지금 엄마 몇 살이지?
오십오 세?
저게 지금 오십오 세 비주얼이 맞습니까?
육구 년 닭띠? <laughs> 제, 야, 남들은 별로,
제가 지금 이십 대, <laughs> 사실 이십 대인데 지금 이 미모를, 아, 여러분 제가 사실 운동을 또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어요. 갑자기 생각났네. 제가 다음 주에 엄마랑 베트남을 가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다들 아시다시피 관리의 여왕 아니겠습니까? 또 배에 복근이 있어요. 저도 없는 복근이. 그래서 제가 지금 엄마 사진만 찍어, 찍고 오게 생겼어. 지금 같이 사진을 못 찍을 지경이에요. 그럼 저는 <laughs> 지금 일주일 동안 빡세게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재희야, 누가 너 이런 썰 풀으랬어?
<laughs>
<laughs> 아, 재희야, 이거 엄마 너 이런 썰 기대하지 못했는데.
아,
아, 재희야.
아, 그래서 제 유튜브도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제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말을 많이 안 하는데 부끄러워서.
그러니까 재희야, 이렇게 너 안 하잖아.
남의, 남의 채널이니까 또 가능한 것 같아요. <laughs> 내 채널, 내, 나, 아, 엄마 채널.
남이야? 나 재희야, 엄마 남이야?
그러니까 I mean, you know what I mean, right?
응.
그 엄마 채널이니까 제 채널이 아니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백, 복근을 일주일 안에 만들기는 불가능할 것 같고 그래도 라인을 한번 잡아보자, 몸매 라인을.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점심에 먹는 건 괜찮아.
그치, 점심은 맞아.
이제 밤에 먹으면 살이 찌니까. 근데 한국 와서 참 먹, 먹을 거 참기는 진짜 힘든데.
어, 우리 먹으러 갈 일 많다, 재희야. 지금 예약한 데 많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앞으로 저와 엄마의 일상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재밌다. 추억의 영상 딸내미와. 음, 그거면 되지 뭐.
저희 엄마가 아시다시피 되게 하이 텐션이거든요. 저도 나름 좀 밝은 편인데 엄마는 텐션 자체가 그냥 항상 높은 사람이어가지고 제가 체력을 좀 키워야 돼요. 그래서 엄마 맞추려면. <laughs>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이십 대고 엄마가 오십 대인데 저보다 에너지가 더 좋아요. 아무튼 기대해주세요.
누굴까?
안녕. 이따 다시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네, 와플마니 딸의 투머치 토크였습니다. 안녕.
아, 아닌가?
어디지? 어, 어디야?
어, 여기였네?
여기였어? <laughs> 뭐야, 제이도 찍고 엄마도 찍고?
응.
<laughs> 나 제이도, 제이도 뭐 유튜버니까.
가야 돼.
<laughs> 이거 브이로그 올려줘요. 쇼츠만 올리지 말고. <laughs>
찍을 거지?
유튜브는 제이가 먼저 시작했거든요. 제이가 한 이 년 전쯤에 엄마도 한번 유튜브 해보라고 해서 저도. 아, 고맙습니다.
이뻐.
와, 네, 맛있게 먹을게요.
와우.
음식이 다 나왔어요. <laughs> 저 이제 영상 끄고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아, 오늘 제이랑 어, 갈 데가 있어요. 회화동에 갈 건데요. 음, 서울 회화동이요. 어, 대학로. <laughs> 그 근처 가서 반지공예 하나 하고 올 거예요. 제이랑 저랑 어, 커플로 반지 하나 만들려고요. 어, 서울 가니까 아빠도 어, 뵙고 그리고 아빠랑 식사도 같이 하고 오려고요. 여러분도 오늘 기분 좋은 날 되세요. 화이팅! 커피 없으면 안 되는 제희. <laughs> 커피 아메리카노?
아니, 라떼.
뭐, 뭐? 라떼? 지금 와, 한 시간 이십이 분 걸려. 와.
응, 빨리 가야 돼.
어. 통행요금 이천이백 원. 잠깐만. 어, 빨리 가자. 우린 참 멀리도 잘 다녀. 어? 가고 싶으면.
나는 안 가. 엄마랑, 엄마랑 같이 가니까 가는 거지.
맞아.
뭔가
아니, 아빠도 안 가. 근데 엄마는 가. 멀어도 그냥 엄마가 가고 싶으면 가. <laughs>
신기하다. 음, 오!
어?
한국 두유로 만든, 아까 베지밀 두유를 쓰시더라고. 내가 소이밀크를 호주에서 자주 마시는데, 이거는 호주는, 한국에서는 한 호주 브랜드, 그러니까 하- 호주에서는 호주 브랜드 우유로 만들잖아.
아. 어. 음.
아까는 베지밀 우유 있잖아. 그걸로 하시더라고.
어.
맛있어.
지금 이게 라떼라고?
고소해. 응, 마셔볼래?
라떼? 아니. 자, 여기 들어갈게요. 와, 예쁘다. 와, 반지들 많네요. 아, 어디로 갈까나? 근데 사람이 없어. 어디 계시지? <laughs> 어, 안녕하세요.
선택해 주신 후에 별 눌러주시면 되세요.
네, 자, 고맙습니다.
사이즈 체크 먼저 해드릴게요.
네. 어,
많이 불편하실까요?
아니요, 안 불편해요.
괜찮으세요?
네. 이게 빈티지하다고?
응.
어, 음, 특이하다.
이거 색깔도 뭔가 되게 느낌 있지 않아?
아까 거는.
깔끔하게 잘하셨어요.
네.
아, 고민되네. 엠엔디 할까 그냥? 왜냐면 마음에 도어는 열다섯 자, 열 자가 넘어.
넘어? 넘나? 어.
엠엔디 할?
음.
M 하트 D?
하트 D, 응. M 하트 D. 맘 하트 D. 응.
맨날
아줌마 버전.
예요. 사이즈 괜찮으세요?
네, 딱 좋아요.
네.
두 분 다 괜찮으시고요?
제약이. 음.
귀엽다.
어? 어.
예쁘다.
어, 예뻐, 예뻐. 네.
음.
저 이제 레터링만 기다리면 돼요. 저희는 어, Mom Heart Daughter, <laughs> Mom Heart Daughter에서 어, M 하트 D로 했어요. 오늘도 즐거운 추억을 이렇게 쌓았네요. 반지 기대돼요. <laughs> 아이, 나, 나이는 못 걸린다니까. 그래도 엄마 감성은 되게 제이야 삼십 대야. 아니, 나이는 오십 대지만, 오십 대 중반이지만, 감성은 삼십 대잖아, 엄마가. 막, 아, 감성. 그냥 감성 말하는 거지. <laughs> 딴 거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구나 다 마음은 이십 대 아니야?
아, 맞다. 이십 대, 삼십, 그렇지. 마음은 젊어. 그러잖아, 다들. 근데 사실 감성이나 뭐 이런 거는 여기 왜 이렇게 잘 나온다. 여기, 와, 이게 빛이 엄청, <laughs> 조명이, 조명이 엄청 많거든요.
이것이 바로 의식의 흐름으로 하는 토크.
와, 진짜, 뭐라고 할까? 진짜 영상 찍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 조명에 따라 사람이 막 엄청 예뻐졌다가 또 완전 엄청 못생겨졌다가 진짜 그래요.
맞아.
이 조명 진짜 이쁘게 보이는 조명이에요. 와, 여기가 진짜 노란 불빛인데 진짜 조명 많아요.
음.
와, 여기서 계속 찍어야 되겠어요. 여기서 머무르다 가자.
거기서 밥도 먹자.
밥도
커피도 한잔 하고.
할아버지 만나기로 했잖아.
응.
할아버지네 집 근처 가서 먹자.
응. 이렇게 해서 셀카 하나 찍자, 이걸로. 카메라로 보이는 셀카 좋더라.
응.
나는 오늘 커플을 입었어.
어, 우리 저희 나름 커플 옷이에요. 커플 룩을 입고 커플 반지를 하러 왔습니다.
맞어.
<laughs> 아, 나름 계획이 있다니까. <laughs> 근데 어, 근데 제가 어, 엠비티아이가 이엔티피거든요. 근데 이엔티피 계획 없지 않아? 계획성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던데?
근데 뭐 어느 정도의 계획성
그래, 어느 정도. 근데 제 반지 나왔어요. 이게 저희가 만든 반지입니다. <laughs> 껴보자.
껴볼까?
저는 유광으로 했고 딸램은 무광으로.
근데 너무 예쁘다. 나 먼저 진짜 예쁘다.
응, 해봐. 오, 너무 예쁘다.
어, 엠앤디 해서 나왔어.
어디 봐. 엠앤디 봐봐.
이거 M 하트 D.
어디 있어? 아하.
우와, 완전 마음에 들어.
오, 오, 연도까지 새겨졌고, 와.
진짜 예쁘다.
한번 거울 한번 보자. 와, 저희 이렇게 커플링으로 오늘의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사진 찍.
아니야, 할아버지 얼굴 잠깐 찍으려 그래. <laughs> 아빠. <laughs> 맛있게 식사해, 아빠. <laughs> 아니, 왜 아빠가 나? 재희가 나야지.
아, 제가 제가 할게요, 할아버지.
아, 네 먹으러도 안 돼.
다 구워주시면.
<laughs> 아빠? 아빠? <laughs>
감사합니다. 콜라 no sugar 있나요? 제로 있어요.
제로 있어요.
아, 있어요? 제, 제로 하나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들 먹어요.
네. 할아버지가 좀 덜어드려. 이거 드세요. 양파. 엄마 줘?
어, 엄마도 좀 줘.
양파가 혈압을 낮춰준다.
저 양파 좋아요, 할아버지.
어, 양파가 좀 좋은가 봐.
양파, 마늘 이런 거 많이 드세요.
아빠도 야채 좋아하시잖아요.
혈액을 깨끗하게 해줘.
텔레비 보니까 그러더라.
<laughs> 아빠, 아빠도 야채 좋아하잖아. 야채 좋아하시잖아.
뭐, 나 아무거나 다 잘 먹어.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에도 가족들과 즐거운 영상 많이 만들었네요. 다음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또 봬요.